하수구가 역류된 오피스텔 하수구 오수 오물 냄새 제거에 들어있습니다. 현재 시간 2022년 7월 29일 금요일 오전 9시쯤 됐습니다. 자욱하게 침착되고 있는 냄새제거 상큼이 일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천정까지 자욱하게 침착되고 있는 냄새제거 상큼이 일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 화장실로 역류가 되어 있답니다. 윗집 화장실 변기를 통해 오수 오물이 역류가 되었답니다. 윗집 화장실 바닥에 배인, 화장실 전체에 배인, 집안에 배인 오수 오물 냄새 제거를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2022년 7월 29일 금요일 오전 11시 반쯤 됐습니다. 아주 좋아져 가고 있습니다.